안녕하십니까. 진짜 따봉을 부르는 새끼를 찾아서 진따세끼입니다. 싱숭생숭한 요즘 같은 봄날씨에 잃어버린 입맛을 되살려주는 간장게장. 간장게장은 간장공장에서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게장공장에서 만들어지는지
개소리.
개드립이었고요. 이랬거나 저랬거나 간장게장을 시키면 거의 생일상을 차려준다는 맛난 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명인이 만들어준다는 핫한 현장으로 후딱 가보겠습니다. 찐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 my birthday, 기뻐진 날입니다. 기뻐진 날 하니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의 일화가 생각나네요. 진따새끼가 출산하자마자 엄마한테 한 한마디. 잘 지내봅시다. 이랬구나 저랬구나. 오늘 생일을 맞이하여 여친 새끼가 자기가 쏜다고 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가는 집은 한국음식관광협회 제십오 대 조리명인 김영순님께서 운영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정식 메뉴들이 많은데 정식 메뉴를 시키면 거의 생일상같이 차려준다고 하니 벌써부터 기대 기대됩니다. 또한 여친 새끼가 무슨 선물을 준비했는지도 기대 기대가 되네요. 오늘의 목적지는 독산역에서 이십육 분, 금천구청역에서 이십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냥 버스 타고 가세요. 십오 대 조리명인 영순이 누나가 운영하는 곳의 이름은 바로 궁전산들애. 내가 바로 명인이다 하는 느낌의 간판이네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진따새끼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대부분 정식 메뉴로 구성되어 있고요. 단품은 요렇게 있습니다. 제 생일인데 여친 새끼가 묻지도 않고 간장게장 정식 이 인분으로 주문하네요. 아, 고맙다 씨. 짜라잔 나왔습니다. 음악 주세요. 뭐부터 먹어야 할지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고민하다가 구수한 향에 이끌려 솥밥부터 공략합니다. 찰진 빛깔의 솥밥 비주얼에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요. 누룽지는 후식으로 양보하는 게 매너입니다. 생일상에 빠질 수 없는 소불고기, Made in Korea 한우 소불고기라고 하네요. 적당한 단짠단짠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입 먹으면 귀에서 음매 하는 소리, 아 뜨거.
잔칫날 빠질 수 없는 탱글쫄탱한 잡채. 만들 때 손이 많이 가는 잡채이기에 왠지 대접받는 느낌이 납니다. 외국인들은 파스타 먹듯이 잡채만 먹기도 한다는데 한국인에게는 반찬이죠. 다른 반찬들도 맛을 보니 참 거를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재료도 신선하지만 명인이 만들어서 그런지 반찬들 하나하나 맛을 보면 세심함이 느껴지는 듯합니다. 평상시 잘 못 먹는 연근이기도 하지만 있어도 잘 안 먹는 반찬인데 여기서는 계속 당기게 만드네요. 바삭한 버섯튀김과 표고버섯 탕수육을 먹을 때면 고기를 먹고 있는 듯한 착각마저 드네요. 술이 술술 넘어가게 만드는 새끼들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하이라이트 간장게장. 게장이 나온다면 언제나처럼 재밌는 홈쇼핑 놀이. 알이 꽉 찬 암꽃게 마감되려면 한참 멀었습니다. 드시고 싶으시다고요? 직접 잡아서 드세요. 게장을 좋아하시는 분들 들이대세요. 알의 신선함 느껴지죠? 녹진한 울림을 주는 게새끼입니다. 그나저나 벌써 누룽지 먹으며 마무리할 때가 되었는데 생일초 후 막 이런 것도 하고 선물 막 막 이렇게 포장지 뜯고 해야 되는데 앞에서 술만 겁나 들이키는 여친 새끼. 아무래도 뭔가 서프라이즈가 있는 듯하니 기다려봅니다. 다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오늘의 정평! 요리 콘테스트 심사위원이 된 듯한 한 끼였습니다. 한 점 한 점 음미하며 맛있게 먹었네요. 삼십 년 넘게 한자리에서 꾸준한 연구로 맛난 음식을 선사해준 궁전산들애에게 진짜 따봉을 날립니다.
소상공인이 웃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는 적당히. 고맙습니다.
아, 여친 새끼가 라면 먹고 갈래라고 할까봐 집까지 데려다 줬는데 냅다 가버리는 여친 새끼. 아, 뭐, 뭐가 더 없네요. 케이크, 선물. 음, 그래도 오늘 밥을 사줬으니 고마움의 인사를 전합니다.
당신 부셔버릴 거야.